앞으로도 파이팅! 발목에 차고 걸고 파워워킹을 시작하는 네 번째 참가자. 녹화 전 그가 걸어야 했던 사연은 전 세계 1억 명의 건강을 생각하는 주식회사 에이더의 황윤진 대표.
여기가 어딘고 하니 바로 도봉구의 한 재활치료 전문병원. 혹시 녹화를 앞두고 어디가 아프기라도 한 걸까? 걱정이 되기 시작하던 바로 그때 황윤진 대표 발견! 그런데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다. 어째 2014년판 나이팅게일의 느낌? 어라? 이건 또 뭔가요?
중풍이나 뇌질환 등으로 인해서 발등을 잘 올리지 못하는 그런 분들에게 발을 잘 들어 올릴 수 있게끔 하여서 걸음에 도움을 주는 그런 보조기입니다.
들어는 봤나? 이게 바로 천사표 아이템 족하수 보조기란 말씀. 엄지 고정 방식으로 착용도 편하고 발의 틀어짐 방지에도 효과적이라고.
걸을 때 발목에 좀 더 무리 없이 힘 좀 덜 들이고 발목이 잘 들립니다.
저도 한번 신어볼까요?
그러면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챙겨드릴게요.
네, 네.
황윤진 대표의 손길이 발에 닿자마자 따스한 기적이 일어났다.
좀 더 좋죠.
불편한 다리 때문에 발을 끌고 다녀야 했던 예전과는 달리 한 걸음 한 걸음 힘들이지 않고 가뿐하게 걸을 수 있게 된 것. 꿈에서만 가능했던 일이 현실에서도 이루어진 셈이다.
아우, 너무 좋아요. 발이 반짝반짝 들리면서요. 벌써 보세요. 앞에가 끌리지가 않잖아요. 올라가니까 이게 이거 무슨 거짓말 같아요, 정말.
그리고 이제 작지만 큰 변화가 시작되려 한다.
도움이 필요하신 1억 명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기업을 만들고 싶습니다. 에이더 화이팅!
물리치료사라고 하시는데 직접 옷을 입고 예,
예.
그러게요.
네.
나와주셨습니다. 몇 년 하신 거예요?
지금 그때 한 4년 정도 했습니다. 예.
아, 4년 정도 하시다가 이제 뭐 환자분들의 어떤 그 불편한 점을 이제 도와드리고자 생각 끝에 이제 이걸 만드신 거군요.
예. 맞습니다.
네.
아하, 야.
어떤 물건인지는 확 알겠어요. 자, 그럼 이게 얼만큼 어떻게 좋은지 직접 한번 들어볼까요?
네네.
예, 제가 예전에 물리치료사로서 일을 했을 때 그 가격이 굉장히 비싸면서 기능적이지 못한 그런 많은 제품들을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생각한 질환은 족하수라는 질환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신경이 마비가 돼서 이 발을 자기 마음대로 들지 못하는 증상입니다. 근데 패턴이 이쪽에 대해서 이게 발을 끌지 못하시기 때문에 이 발뿐만 아니라 이 몸 전체에 그 부정적인 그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확실하게 할 수 있기 위해서 조금 더 잘 걸으면은 이 전반적으로 좋은 재활 컨디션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은 딱딱하고 가격이 비싸고 사용감도 좋지 않아서 환자분들이 좀 외면을 받는데요. 지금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편안하고 기능적으로도 뛰어나서 지금 현재 그 성인이 판매 중이고 있습니다. 판매 중입니다. 그리고 그 질환 말고도 여러 가지 질환들에 대한 그런 효과적인 솔루션을 개발하여서 앞으로도 계속
아, 여기까지입니다. 이야, 그래요.
예.
이야하, 말씀은 다 못하셨습니다만,
예.
예, 예.
예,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저도 사실은요, 골반이 약간 뒤틀려 있어요. 제가 예전에 여기가 이제 인대가 촬영하다 좀 나와가지고요.
그래요? 네. 어머.
그래가지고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여기가 좀 짧아요. 다쳐가지고. 그래서 제가 약간 좀 이렇게 걸을 때 약간 좀, 그죠? 약간 좀, 아니, 그렇게 보니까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그래요.
또 그렇게 보니까 그렇네요. 진짜. 아, 진짜요?
예. 한번, 예, 한번 좀, 예.
제가 신겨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자, 왼쪽 발에 착용을 하고 계신데.
근데 이제 골반이 뒤틀려가지고요. 약간 이게 걸음걸이가 저기 약간 이게 뒤뚱뒤뚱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예.
그렇죠.
제가 한번 진짜, 아, 걷는데 약간 좀, 예, 확 이렇게 들어지는 그런 느낌이
예, 그건 들어주는 느낌이.
오!
있네요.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니, 진짜 제가 그냥 걷기에도 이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지탱해 주니까 이게 올리기가 좀 편하네요.
<laughs> 네.
오, 예. 이게 가격이 얼마예요?
아, 이건 지금 38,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그 기존의 이제 제품, 그 이제 플라스틱으로 된 제품들은 얼마예요?
예, 예. 그거는 평균 24만 원 정도 하고 있거든요.
<gasps>
오, 야.
예, 예.
제품이 탄생했을 때 과정이 어땠나요?
제가 그렸어요. 도면을 그려가지고 갖다 주면은 거기서 이제 그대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또 제가 아 이거 제가 신어보고 그리고 환자한테 적용해보고 수정하고 수정하고 제품이 지금 하나 나올 때 저게 거의 한 그런 사이클이 한 15번 정도 돌아가거든요.
어허. 오, 예.
예, 그런 다음에 제품이 하나가 나오고
이미 있는 제품이다, 차별화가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별로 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사실 그렇게 따지면 이미 제품도 있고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또 이걸 다른 데서 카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부분도 있지만 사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조사를 하면서
예.
네.
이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이런 기구를 써서 얼마나 좋아졌는지 이런 동영상을 제가 많이 봤는데 굉장히 사실 감동을 좀 받았어요.
활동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보조기구가 존재하는 재활의료기기 시장.
사실 저는 그래서 이 제품은 잘 만드셔서 또 진짜로 몸이 아픈 사람들 많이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제품이다. 그런 데에 저는 가치가 있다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그 이외의 부분에 대해서 막 따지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아, 원래 굉장히 냉철하신데
아하.
네.
오늘 감동을 받으셨나 봐요.
예. 예.
저는 이게 기술에 특화된 제품은 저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능 속에 마음이 숨어 있어서요.
네네네.
근데 이 기능적인 것들을 어떤 뭐 실용신안이나 아니면 지적재산권으로 잘 녹여낼 수 있는 그런 스킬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사실 저의 미션이 저기 있는 가치 있는 재활 솔루션을 개발하여서 그 1억 명의 신체적 정신적 재활에 도움을 주는 게 미션입니다.
예.
네.
사실 우리나라도 재활이란 그런 개념이 들어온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못 사는 나라에서도 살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인 가격을 만들어서 널리 공급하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게 만약에 시장이 정말 좋아진다? 그럼 남들이 따라 들어와서 카피 제품 나오기가 쉽고요. 가격 경쟁이 되기 쉽고요. 그러면은 초기에 창업회사가 견딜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안 나옵니다.
오히려.
사실 저희도 카피 제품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충분히 이게 굉장히 쉽거든요, 카피를 하기가.
네.
근데 저도 제가 만약 그 카피한 제품들이 정말 괜찮아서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다면 저는 그것도 1억 명에 이렇게 포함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허.
저는 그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까 가장 완벽에 가까운 제품을 만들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할 그런 근성과 용기가 있고요.
타겟이 치료예요, 교정이에요, 보호예요?
아, 재활입니다. 사실 정확히 마우르는 건 재활인데요. 사람들이 손상을 당하거나 뭐 다치셨을 때 그 다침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시 회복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 과정에 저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들을 개발하여서 판매를 하고 싶고요.
현재의 재활 모델은 이성으로 가셔야지 맞아요.
아하.
데이터를 축적하시고 evidence를 가지고 가셔야 되고요.
아하.
그렇지 않고 재활이 아니라 보호 쪽이라면 이미 성공하신 것 같습니다.
어허.
감사합니다.
예. 마무리 발언 좀 해주실까요?
아, 예, 마무리 발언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버저를 누르셔야 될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요?
오, 이렇게 하셨던 분이 한 분도 안
예.
예.
계신데.
그러니까.
예, 첫 번째는 이 사업은 돈이 돼서 안 하고 안 돼서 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필요한 사업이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 일을 앞으로 시행착오를 겪을 거지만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제품이 있기 때문에 수익성도 충분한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야, 그러니까 어쨌거나 자본이 필요하다는, 예, 오늘 오손에서 정말 자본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여태까지 저기 번돈 많이 좀 갖다 봤어요?
예, 지금 이제 갖다 많이 벗습니다. 예. <laughs>
황윤진 대표의 발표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는 가족들. 좋은 결과를 간절히 바라보는데
자, 과연 이게 또 사업으로서 가치가 있는지, 예, 여기에 대한 평가가 과연 어떻게 내릴지 궁금합니다.
네.
자, 결과 보겠습니다.
심사위원을 감동시킨 황윤진 대표의 재활의료기기 사업. 모두가 긴장한 채 진지하게 결과를 기다리는데 과연 황윤진 대표의 운명은?
아, 두 표가 나왔네요.
표네요.
뭐 테니스 칠 때 잡아주는 것들, 무릎을 보호해주는, 등산 갈 때 하는 것들, 이런 식의 서비스로 간다면 무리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용자들은 자연스럽게 상상할 것이고.
황윤진 대표의 영원한 응원군 가족. 오늘 참여한 소감은?
후회 없는 그런 무대였습니다. 예. 진짜 1억 명을 치료하는 치료사가 되겠습니다.